포뮬러 원은 트랙 밖에서도 여전히 뜨겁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은 세 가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먼저 알핀에서 벌어진 수상한 침입 사건은 산업 스파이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고, 맥라렌은 노리스와 피아스트리 사이의 과도한 통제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으며, 아우디는 데뷔도 하기 전부터 막스 베르스타펜을 원한다고 공개적으로 밝히며 큰 포부를 드러냈죠. 그러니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최근 프랑스 비리샤티용에 위치한 알핀의 엔진 개발 센터에 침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보안 사고로 끝날 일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포뮬러 원이 트랙 밖에서는 얼마나 취약한지 경고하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사건은 이랬습니다. 두 명의 침입자가 밤중에 건물에 들어왔고 고위 경영진 사무실까지 올라간 뒤 아무것도 훔치지 않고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고 떠났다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더 섬뜩하죠. 알핀의 그 시설은 원래 르노가 2026년형 엔진을 개발하던 핵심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팀이 해당 프로젝트를 중단하고 메르세데스 AMG 파워 유닛으로 전환하면서 기술과 조직이 혼란스러운 과도기를 겪고 있던 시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 이게 정말 이상하죠. 하드웨어를 노린 게 아니라 노하우나 설계 개념 같은 비가시적인 지식 자산을 노린 게 아닐까 싶은 겁니다. 올해는 특히 엔진, 공기역학, 전동화 시스템 전반이 재편되는 시기잖아요. 이럴 땐 수치 하나, 설계 방향 하나가 랩 타임 0.1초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기술적, 조직적 전환기에 있는 알핀은 자연스럽게 타깃이 된 셈이죠. 이 사건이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팀이 혼란에 빠져 있을 때 누가 그 혼란의 틈을 이익으로 바꾸려 할까? 자체 엔진 개발을 포기하고 공급처를 바꾸고 구조까지 흔들리는 순간 그 틈은 리스크의 창문이 됩니다. 실제로 공장 내부에서는 이런 말도 나왔어요. 독자 엔진 개발을 포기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는 미성숙하고 관리 체계도 무너진 상태라 우수한 인력이 빠져나갈 위험이 크다. 즉 그 내부 불안정은 단순한 평가 문제를 넘어서 외부로부터의 실질적인 행동을 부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알핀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보안 강화, 데이터 정밀 점검, 명확한 커뮤니케이션. 괜히 불안을 조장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느긋하게 대처할 상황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의 포뮬러 원은 합성 연료, 능동 공기역학, 개발 제한 등 수많은 복잡한 과제를 안고 있잖아요. 이런 시대에 취약하다는 건 스타팅 그리드에 서기도 전에 우위를 잃는다는 의미니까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번 침입은 단순한 지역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징후일지 모릅니다. 포뮬러 원은 이미 달라졌어요. 이제는 트랙 위의 결정뿐만 아니라 백스테이지에서 지켜내는 정보가 레이스를 좌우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아무것도 훔쳐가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정말 기묘한 사건이었던 건 확실해요.
2025 시즌 맥라렌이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시작했습니다. 신형 AMC 39는 호주에서 열린 첫 예선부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곧바로 이 시즌 챔피언 타이틀이 두 명의 드라이버 랜도 노리스와 오스카 피아스트리 그들 사이에서 결정될 거란 사실이 분명해졌죠. 하지만 팀에게는 꿈 같아야 할 이 상황이 곧 내부 딜레마로 바뀌고 말았어요. 충돌 코스로 향하는 두 재능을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맥라렌은 이른바 Papaya Rules라고 불리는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두 드라이버를 완전히 동등하게 대우하겠다는 원칙이었죠. 덕분에 겉보기엔 균형이 맞춰졌지만 실제로는 레이스의 자유도, 상호 신뢰 이런 것들이 희생됐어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몬차였죠. 피트스톱에서 노리스 쪽 실수가 있었는데도 피아스트리가 포지션을 다시 내줘야 했습니다. 그 일로 호주 드라이버의 사기가 크게 꺾였고 그 여파는 바로 다음 레이스였던 바쿠에서 터졌어요. 실수, 페널티, 퍼포먼스, 붕괴. 피아스트리 커리어 최악의 주말이었죠. 단순한 우연은 아니었어요. 그 와중에 노리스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멕시코, 브라질에서 잇따라 우승하며 피아스트리보다 24포인트 앞서게 됐고 어려운 시즌을 보낸 베르스타펜은 이제 피아스트리의 2위를 위협할 정도로 따라붙었어요. 맥라렌이 드라이버 챔피언십 1대 2 피니시를 노릴 가능성은 아직 있지만 내부 상처 없이는 불가능할 겁니다. 사실 맥라렌은 드라이버들을 지나치게 통제하고 있어요. 해야 할 때는 안 나서고 나서지 말아야 할 땐 개입했죠. 대표적인 예가 싱가포르였습니다. 스타트 직후 노리스가 피아스트리를 살짝 들이받았지만 팀은 그 상황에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죠. 이런 일관성 없는 대응은 드라이버와 팀 사이의 신뢰를 갉아먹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이 틈을 베르스타펜 같은 경쟁자가 교묘히 파고들 수 있다는 거예요. 2007년 해밀턴과 알론소가 충돌했던 그 시즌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맥라렌은 그때 같은 붕괴를 반복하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경쟁과 결과를 희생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지금 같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는 결정 하나하나가 무겁습니다. 맥라렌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컨스트럭터 챔피언을 차지할 건지 아니면 과거의 트라우마를 피하려다 드라이버 타이틀까지 놓칠 건지. 아우디는 아직 포뮬러 1에 공식 데뷔도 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래 아우디 팀의 수장이 될 조너선 휘틀리는 최근 네덜란드 매체 디 텔레그라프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한 바람을 밝혔죠. 맞습니다. 자, 저는 막스 베르스타펜이 우리 차를 몰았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이해되는 욕심이지만 장애물도 많고 동시에 이 새로운 독일 프로젝트가 얼마나 야심찬지도 보여주는 발언이었어요. 아우디는 2026년부터 현재 자우버 팀의 구조를 넘겨받아 자체 엔진과 함께 새로운 기술 규정 시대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목표는 명확해요. 2030년까지 월드 챔피언에 오르는 것, 멀게 들릴 수 있지만 충분히 현실적인 로드맵입니다. 하지만 질문은 이거예요. 베르스타펜이 과연 그때까지 기다릴까요?
휘틀리는 과거 레드불 시절부터 베르스타펜과 깊은 인연이 있었고 그의 가족과도 신뢰를 쌓아온 인물이에요. 하지만 그도 인정했듯이 우정만으로 챔피언을 데려올 순 없죠. 막스는 현재 레드불과 2028년까지 계약되어 있고, 물론 올 시즌처럼 불만이 터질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우승을 노릴 수 있는 환경을 당장 떠날 가능성은 낮다고 봐야겠죠. 한편 아우디는 2026년 데뷔 시즌 라인업을 이미 확정했습니다. 니코 휠켄베르크와 가브리엘 보르톨레토, 경험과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드라이버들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전환기용이라는 느낌이 강하죠. 이런 상황에서 베르스타펜을 원한다는 메시지는 아우디가 처음부터 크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요. 그리고 이건 앞으로 이적 시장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아우디의 이런 도전은 오히려 성숙함의 표현이기도 해요. 일정, 구조, 목표 모두 계획적으로 짜여 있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충분히 이해되죠. 아우디는 다른 레이싱 카테고리에서도 챔피언의 역사를 써온 브랜드잖아요. 시작부터 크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몰라요. 실제로 메르세데스도 2010년 진입 후 5년 만인 2014년에 해밀턴과 함께 첫 타이틀을 따냈죠. 물론 베르스타펜이 지금 당장은 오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아우디는 포뮬러 원의 들러리로 온 게 아니에요. 주인공이 되겠다라는 의지가 분명했고 그 시작은 첫 그랑프리보다도 더 빨랐습니다. 베르스타펜 같은 포뮬러 원 내후의 챔피언을 정말 데려올 수 있을지는 시간이 알려주겠죠. 하지만 휘틀리의 태도만 봐도 아우디는 이미 큰 팀처럼 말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우디가 과연 메르세데스처럼 성공적인 진입을 해낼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이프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결승선 채널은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옵니다. 제 출처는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